연습을 하고 갑시다. 자, 연필로 연습을 해볼게요. 자, 연필 한 다스가 있어요. 자, 그럼 이걸 몇 자루라고 해요? 12자루를 묶어서 우리가 한 다스라고 부르죠. 자, 그럼 연필이 두 다스가 있대요. 그럼 몇 자루예요? 한 다스가 12자루니까 두 다스는 그 두 배인 24자루가 되는 거죠. 자, 선생님이 연필이 6자루 있어. 그럼 이거 몇 다스라고 얘기하면 좋을까요? 한 다스가 12자루인데 딱 절반이 있으니까 0.5다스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자, 몰도 마찬가지예요. 몰은 원자, 그리고 분자, 이온을 묶는 묶음 단위예요. 자, 얘네들을 1몰 모았다. 그럼 몇 개를 모은 거지? 6.02 곱하기 10의 23제곱개를 모은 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만약에 선생님이 얘네들을 2몰 모았다. 그러면 여기다가 곱하기 2를 해줄 만큼이 되는 거죠. 그래서 2 곱하기 6.02 곱하기 10의 23제곱개. 그럼 대략 12.04 곱하기 10의 23제곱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0.5몰이래. 원자들을 0.5몰 모았어. 그러면은 0.5 곱하기 6.02 곱하기 10의 23제곱개가 되는 거죠. 어려운 거 아니에요, 여러분. 방금 한 내용하고 똑같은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 당연한 내용을 식으로 정리를 좀 해주면은, 자, 요 밑에 나와 있는 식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입자수를 구하고 싶으면 방금 어떻게 했어요? 자, 0.5몰이 몇 개인지 알고 싶어. 그러면은 0.5몰 몰수에다가 아보가드로 수를 곱해줬죠? 그래서 입자수를 구하고 싶으면은 몇 몰인지 몰수에다가 아보가드로수 6.02 곱하기 10의 23 제곱개를 곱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반대로 만약에 내가 얘가 몇 개가 있는데 그 몇 개인 게 몇 몰인지 알고 싶어. 몰수를 알고 싶어. 그럼 식을 변형해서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몰수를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문제에서 주는 입자수 값을 1몰의 양인 6.02 곱하기 10의 23제곱개로 나눠주면 몇 몰인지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 식. 식 자체는 별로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이 이제 식이 나오면 뭐 어렵다라고 느껴지는데 이 안에 있는 의미를 파악하시고 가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을 이용해서 연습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표예요. 교재에 표가 나와 있는데 먼저 원자 1몰이 모여 있다. 그럼 원자가 몇 개 모여 있는 거예요? 그쵸? 1몰은 6.02 곱하기 10의 23제곱개가 모아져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질소 원자를 1몰 모으면 질소 원자가 6.02 곱하기 10의 23제곱개만큼 있는 거죠. 근데 얼마나 모았대요? 1몰이 아니라 반절인 0.5몰을 모았대요. 그럼 얼만큼 있는 거야? 그 반인 0.5 곱하기 아보가드로수 개수만큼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방금 연습했던 내용입니다. 자, 이번에는 분자라는 물질을 1몰 모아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질소 분자를 1몰 모을 거예요. 질소 원자가 아니라 질소 분자. 그러면은 이렇게 생긴 질소 분자, 이 덩어리 자체가 얘가 6.02 곱하기 10의 23제곱개 있다는 뜻이에요. 질소 분자가 1몰 있다는 건 이 질소 분자, 이 덩어리가 6.02 곱하기 10의 23제곱개. 자, 그럼 질소 분자가 3몰 있는 거면 이 덩어리가 3 곱하기 아보가드로 개수만큼 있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뒤에 가서 또 연습을 할 건데 잠깐만 또 연습을 해볼게요. 자, 지금 이 분자는 이 안에 질소 원자가 두 개씩 있어요. 그럼 질소 분자가 1몰 있을 때 그 안에 질소 원자는 2몰씩 있겠죠? 하나당 질소 원자가 두 개씩이니까 요 덩어리가 1몰이면 그 안에 이 원자는 두 배인 2몰씩 들어있다는 거예요. 자, 뒤에 가서 연습합니다. 요 내용. 자, 그 다음에 이온이 1몰 있다는 것도 마찬가지. 이번에는 그 이온이 1몰 모아놨다. 그 이온이 6.02 곱하기 10의 23제곱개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염화 이온이 0.1몰 있다는 건 0.1 곱하기 아보가드로 개수만큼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별로 어렵지는 않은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 이제 중요한 내용인데 이거 한번 같이 연습을 해볼게요. 자, 물 분자가 1몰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물 분자, 요렇게 생긴 이 물 분자가 1몰 있다는 뜻이죠. 아, 자, 먼저 1몰 말고 한 개로 연습을 해볼게요. 자, 물 분자가 한 개 있다. 자, 그럼 이렇게 생긴 분자가 딱 하나 있는 거예요. 그럼 그 안에 수소 원자는 두 개 있죠. 그리고 산소 원자는 하나 있는 거죠. 이렇게 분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산소 원자 한 개랑 수소 원자 두 개가 모이면 이 분자 하나가 되는 거죠. 아셨죠? 자, 이번에는 물 분자가 10개 있다고 칩시다. 자, 이렇게 생긴 애가 하나, 둘, 셋, 넷 해갖고 쭉 해서 10개가 있어요. 자, 그럼 그 안에 수소 원자는 몇 개가 있겠어요? 하나당 두 개씩인데 이 덩어리가 10번 있으니까 몇 개? 그치, 20개가 되겠죠. 20개. 이렇게 쓸까요? 2 곱하기 10, 2 곱하기 10개 정도 있는 거고. 자, 그 안에 산소 원자는 몇 개가 되는 거죠? 자, 이 분자 하나 안에 산소 원자가 하나 있으니까 이 분자가 10개가 되면 산소 원자도 그 안에 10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10개다라고 쓸 수가 있네요. 자, 이번에는 몰로 갑시다.
자, 물 분자가 1몰 있대요. 그럼 이 덩어리가 6.02 곱하기 10의 23제곱개 1몰이 있는 거예요. 그럼 그 안에 수소 원자는 2배인 2몰 있겠죠? 그리고 산소 원자는 한 개씩이니까 1몰 있다라고 찾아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분자를 구성하고 있는 원자의 개수를 물어볼 때는 분자의 몰수에다가 어떻게 하면 돼요? 자, 분자의 몰수에다가 그 원자가 분자 안에 몇 개 들어있는지 원자의 개수를 곱해주면은 그 안에 들어있는 원자의 총 몰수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옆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엔 염화나트륨. 자, 염화나트륨은 NaCl이에요. 자, 이 안에 나트륨 이온 하나 그리고 염화이온 한 개씩 들어있죠. 그러면은 NaCl이 1몰 있다라는 말은 그 안에 나트륨 이온 1몰, 염화이온 1몰 들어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NaCl 1몰 안에는 이온이 총 몇 몰이에요? 얘 1몰, 얘 1몰이니까 토탈 더해서 총 이온이 2몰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한번 선생님이랑 연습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연습 문제는요, 우리 지금 이 교재 안에는 없어요. 선생님이 따로 준비해 놓은 거니까 여러분 화면 보면서 간단하게 그냥 연습하고 넘어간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예시. CO2 1몰에 들어있는 산소 원자의 몰수를 물어봤어요. 자, CO2는요, 탄소 하나에 산소 두 개로 이루어진 분자이죠. 그래서 이 분자 하나 안에는 산소 원자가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자, 근데 이 덩어리가 1몰이 있대요. 그러면 그 안에 산소 원자는 몇 몰이 들어가요? 두 배니까 2몰이 되겠죠. 산소 원자는 2몰이 들어있다. 자, 근데 걔가 몇 개인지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은 몰의 개수를 어떻게 바꿔요? 자, 1몰이 6.02 곱하기 10의 23제곱개니까 2몰은 거기다가 2 곱한 거만큼 개수가 존재한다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산소 원자는 이만큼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산소 기체가, 자, 산소 기체에 밑줄 치고 우리가 산소 기체, 산소 분자, 자연 상태에서의 산소 다 같은 말이에요. O2를 말하는 거거든요. 자, O 산소 원자 말하는 게 아니라 산소 기체는 자연 상태에서 O2 분자 형태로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자, 이거 조심하세요. 그래서 산소 기체는 O2를 말하는 거예요. 그럼 얘가 3.02 곱하기 10의 23제곱개 있대요. 자, 그러면 이거는 몇 몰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앞에서 연습했기 때문에 쉽게 0.5몰이라는 거 암산 가능하지만, 자, 그래도 식을 세워보자면, 자, 3.01 곱하기 10의 23제곱개는 1몰의 개수로 나눠주면 6.02 곱하기 10의 23제곱개로 나눠주면 자, 이렇게 약분되고 약분돼서 2분의 1몰, 즉 0.5몰이라는 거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산소기체가 이만큼 있다는 건 산소기체가 2분의 1몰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체의 몰수 구했고요. 자, 그럼 그 안에 있는 산소 원자의 몰수는 어떻게 될까요? 자, 산소 분자 하나당 산소 원자가 두 개씩 들어있으니까 그러면 산소 분자 2분의 1몰에는 산소 원자가 곱하기 2에서 1몰만큼이 들어있겠죠? 그래서 분자를 구성하고 있는 원자의 개수를 그대로 곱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마지막 문제. CH4 0.5몰에 들어있는 총 원자의 몰수와 개수를 물어봤네요. 자, 그러면은 0.5몰인데 지금 이 분자는 탄소 원자 1개, 수소 원자 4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럼 총 원자는 한 분자당 5개씩 들어있겠네요. 그렇죠? 한 분자 안에 원자가 5개가 있는 거예요. 자, 근데 그 분자가 0.5몰 있으니까 그럼 0.5몰 안에는 원자가 얼마나 들어있다? 2.5몰이 들어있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몰수는 구했고요. 자, 그럼 이 몰수가 몇 개인지 구하고 싶으면은 자, 1몰이 6.02 곱하기 10의 23제곱개니까 0.2.5몰은 거기다 곱하기 2.5를 해준 만큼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간단한 문제들이죠, 다. 그래서 이 식을 이용해서 계속해서 계산하는 거를 훈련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 내용으로 넘어갈게요. 자, 우리 페이지 28페이지네요. 자, 28페이지로 넘어가면은요. 자, 1몰의 질량이라고 나왔어요. 자, 우리가 방금 앞에서 1몰에 대해서 배웠고, 그리고 그 1몰이 몇 개인지 개수로 표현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자, 근데 1몰이라는 값을, 이 단위를 우리가 개수로도 표현할 수 있지만, 그 어떤 물질들을 1몰개 모았을 때 걔네가 몇 그램일지 질량으로 표현할 수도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우리 나중에 다음 강의에서는 4강에서는 이 1몰만큼을 모았을 때 걔가 부피가 얼마가 될지 부피로도 표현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머릿속에 정리해 놓으세요. 자, 몰이라는 거는 우리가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몇 개인지 개수로 표현할 수도 있고 얘네를 모아갖고 질량을 달아보면 몇 그램인지 질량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 그 양을, 그리고 그 양을 모았을 때 얘네가 부피가 몇 리터인지 부피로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양의 관계의 두 번째, 첫 번째 개수했고 이제 두 번째 질량의 관계를 볼 건데요. 자, 질량은 어떻게 구하냐면은 이 입자들 1몰을 모으면은 그만큼의 질량이 화학식량에다가 그람을 붙인 것만큼의 질량이 돼요. 화학식량에다가 그람을 붙인 것만큼의 질량이 그 물질 1몰 모았을 때의 질량이에요. 자, 탄소 원자 1몰을 모으면은 몇 그램이 되냐? 화학식량이 10이었죠. 원자량이. 그래서 그 원자량에 그람을 붙인 것만큼이 1몰의 질량이라는 거예요. 자, 물 분자는 원자량, 화학식량이 18이었죠? 그러면은 물 분자를 1몰개를 모으면, 즉 6.02 곱하기 10의 23제곱개를 모으면 걔 질량을 달아보면 질량이 얼마냐? 18g이 된다는 겁니다. 자, CO2는 그럼 1몰이 몇 g이겠어요? 그쵸? 44g이겠죠? NH3는 34g이 나오죠? NaCl은 58.5g, 1몰을 모았을 때 이만큼의 질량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물질마다 1몰의 질량이 다 제각각이죠. 자, 너무나 당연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선생님이 야구공 10개를 모았어요. 자, 축구공 10개를 모았어요. 자, 똑같은 개수만큼 모았죠. 하지만 이 야구공 하나당 질량과 축구공 하나당 질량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10개를 모았을 때의 질량, 축구공 10개를 모았을 때의 질량이 당연히 다르겠죠. 자, 같은 원리예요. 똑같이 1몰개, 똑같이 1몰개를 모았지만 탄소 원자 한 개의 질량과 물 분자 한 개의 질량이 다르잖아요. 입자가 다르니까. 그래서 얘네들을 같은 개수만큼 모아도 질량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물질의 1몰의 질량은 얼만큼이다? 그 물질마다 다 달라. 근데 그 물질의 화학식량이라는 거에 그람을 붙인 것만큼이 1몰의 질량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념을 확실히 잡고 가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어떤 물질을 1몰을 모으면 질량이 얼마만큼이야? 물질마다 달라. 근데 그 물질의 화학식량에다가 그람을 붙인 것만큼의 질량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확실하게 내용을 정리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그게 어떻게 나온 내용인지 사실 아까 봤거든요. 다시 한 번만 볼게요. 다시 한 번만. 자, 탄소 원자 한 개의 실제 질량이 너무 이렇게 작아서 우리가 원자량이라는 상대적 질량을 정했죠. 그래서 얘를 12라고 우리가 정했어요. 근데 얘는 상대적 질량이니까 단위를 못 붙여. 근데 못 붙이니까 너무 사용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화학자들이 에이, 그냥 단위 붙이자. 단위를 붙여버렸어요. 근데 그냥 단위를 붙이면 탄소 원자 12g이라는 말이 틀린 말이 되니까 그게 틀린 말이 아닐 수 있도록 탄소 원자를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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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g이 되도록 만든 거예요. 자, 몇 개나 모으니까 12g이 됐냐? 바로 1몰 양만큼 6.02 곱하기 10의 23제곱개 아보가드로 개수만큼 모으니까 12g이 됐다. 자, 그래서 이만큼을 모아서 우리가 1몰이라는 묶음 단위로 정하게 된 거죠.
자, 그래서 나머지 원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수소 원자 한 개는 이만큼인데 얘를, 자, 우리 이걸 1몰이라고 정하기로 했으니까 탄소 원자한테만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모든 원자한테도 적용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수소 원자도 아보가드로 개수만큼 모아요. 자, 그러면은 원자량이 얼마가 나오냐면은 1.0079 어쩌고저쩌고가 나오거든요, 사실. 근데 숫자가 너무 복잡하죠. 그래서 우리 고등학교 화학에서는 얘를 그냥 반올림하여 1g이다 라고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자량 1에다가 그램을 붙이면 됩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산소 원자를 아보가드로 개수만큼 모아요. 그러면 얼마가 나오냐면은 원자량에 그램 붙인 것만큼의 질량이 나온다 입니다. 자, 그래서 원자량이라는 거는 그램을 붙이면은 1몰의 질량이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1몰의 질량을 정의하는 게 이제 원자량에 그램 붙인 거 또는 화학식량에 그램을 붙인 것만큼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럼 우리가 한번 연습을 해봅시다. 자, 연습을 해볼게요. 자, 물 분자가 한 개 있어요. 그러면은 한 개의 질량을 어떻게 구해야 되죠? 자, 방금 우리 앞에서 정리했던 내용인데 그 화학식들을 정리를 해보면은 원자 한 개의 질량에다가 1몰의 개수를 곱하면 1몰의 질량이 나오죠? 근데 1몰의 질량은 어떻게 구하는 값이었어요? 화학식량에 그람을 붙이면 된다고 했어요. 화학식량에 그람. 자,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묻고 있는 게 한 개의 질량이에요. 자, 원자든 분자든 입자든 뭐 어쨌든 어떤 입자든 간에 이렇게 입자 한 개의 질량을 어떻게 구하면 돼요? 1몰의 질량을 1몰의 개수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서 식을 이렇게 변형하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물 분자 1몰의 질량은 물 분자 화학식량 18g인데 얘를 뭐로 나눠야 돼요? 1몰의 개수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서 1몰개만큼 모인 게 18g인데 이거를 1몰개로 나눠주면 한 개당 질량이 나온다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1몰의 개수 아보가드로 수로 나눠주면 물분자 한 개의 질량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원자량이 32인 원자래요. 자, 그럼 원자량이 32면 1몰의 질량도 32g이 나온다는 뜻이죠. 원자량이 32면 1몰의 질량이 32g이에요. 자, 그럼 원자 한 개의 질량은 어떻게 구하라고 했어요?
1몰의 질량, 즉 화학식량에 그람 붙인 거를 아보가드로 개수 1몰개로 나눠주면 한 개의 질량이 나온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 위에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원자 분자 1몰, 1몰의 질량은 자, 아보가드로 수로 나눠주면 한 개의 질량이 되는 거고, 그럼 한 개 질량에다가 반대로 아보가드로 수를 곱하면 1몰의 질량이 나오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우리 교재 26페이지에 있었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잠깐 앞으로 가서 확인을 하고 다시 교재 28쪽으로 넘어오면 됩니다. 자, 이것도 잠깐 다시 앞에서 봤던 표인데요. 자, 잠깐만 다시 볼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물질 1몰을 모아놓으면 질량이 화학식량에 그람 붙인 거만큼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1몰 있으면 탄소 원자가 12g이에요. 자, 이번에는 탄소 원자가 2몰 모여 있으면 그럼 몇 g이 되겠어요? 24g이 나오겠죠? 1몰이 12g이니까 2몰만큼은 24g이 나오는 거예요. 자, 물 분자가 1몰 모여 있으면 몇 g이에요? 화학식량 그람 18g이죠. 그러면은 만약에 물 분자가 3몰 모여 있어. 그럼 몇 g이 돼요? 1몰이 18g이니까 3몰은 3배에서 곱하면은 54g이 나오겠죠. 계산할 수 있죠, 여러분. 충분히. 자, 이산화탄소가 1몰 모여 있으면 44g이에요. 선생님이 이산화탄소를 0.5몰 모았어요. 그리고 질량을 달아봤어요. 자, 몇 그램 나올까요? 1몰이 44g이면 0.5몰은 0.5 곱하기 44, 즉 44의 절반이죠. 그래서 22g이 나올 거예요. 자, 이번에는 NH3가 34g 있다고 칩시다. 자, NH3가 34g 있을 때 이건 몇 몰일까요? 자, 얘가 1몰 있으면 17g이죠. 그럼 34g 있으면은 자, 17로 이렇게 나눴을 때 2몰이라는 거를 찾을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몰수와 질량을 이렇게 재빨리 구하는 거를 계속해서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자, 위에 식으로 정리를 해놨어요. 방금 한 내용이에요. 자, 내가 질량을 구하고 싶으면 1몰의 질량에다가 몇 몰인지 곱하라는 거예요. 자, 물 분자 2몰의 질량을 구하고 싶어. 그러면은 1몰이 18g인데 2몰은 곱하기 2에서 36g이다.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죠. 자, 반대로 몇 몰인지 구하고 싶을 때는 자, 질량을 1몰의 질량값으로 나눠주면 된다는 거예요. 자, 방금 앞에서 NH3 34g이 몇 몰인지 알고 싶어. 근데 NH3가 1몰 있을 때는 17g이래.
그럼 34g을 17로 나눠주면 2몰만큼이구나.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식 뭐 별로 어렵지 않은 식이에요. 자, 그럼 이용해서 밑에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물 분자 1몰의 질량 구하래요. 2몰의 질량. 자, 먼저 1몰이 18g이죠. 그러면 2몰은 2 곱하기 18에서 36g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몰수 곱하기 1몰의 질량. 위에 있는 식 활용한 거고요. 자, 암모니아 34g의 몰수를 구하래요. 그러면은 암모니아가 34g 있는데 암모니아는 1몰 있을 때가 질량이 얼마예요? 요거 원자량 다 더해서 화학식량 구하면 17. 따라서 1몰이 17g이죠. 그럼 1몰의 양으로 나눠주면은 34g은 2몰이다 라고 나오게 됩니다. 자, 요 위에 있는 식을 활용을 한 거죠. 자, 마지막으로 NaOH 0.75몰의 질량을 구하라고 했어요. 자, 일단 NaOH 1몰의 질량은 원자량을 다 더해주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문제에서 줄 거예요. 그럼 이 값을 더하면 되거든요. 자, 더하면 얼마가 나오냐면 40g입니다. NaOH가 1몰 있을 때는 40g이에요. 자, 근데 0.75몰이 얼마인지 알고 싶어? 그러면은 1몰의 질량에 0.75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얼마가 나와요? 30g이다 라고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질량을 이용해서 몰수 구하고 몰수를 이용해서 질량을 구하고 이거를 왔다 갔다 자유자재로 할 수 있을 만큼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내용 동그라미 3번에 있는 표를 같이 볼게요. 자, 표에 보면은 지금 1g에 들어있는 분자수와 1g에 들어있는 원자수를 구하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거 문제에 굉장히 자주 나오는 내용이거든요. 잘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보겠습니다. 물이 분자량이 18이죠. 그러면 분자량에 밑줄 치고 옆에 같이 써야 돼요. 1몰의 질량이다. 자, 이제부터 문제에서 이런 식으로 분자량을 자료로 줬다는 건 1몰의 질량을 알려줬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물이 1몰 모여있을 때는 18g이 되는 거죠. 그래서 물이 1몰 모여있을 때 18g이다. 자, 그런데 지금 두 번째 묻고 있는 게 뭐냐면은 1g에 들어있는 분자가 얼마냐, 몇 몰이냐를 묻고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 여기 보세요. 1몰이 18g이죠? 그럼 18g은 1몰인 거잖아요. 그런데 1g이 있다면 그럼 몇 몰이겠어요? 자, 18g이 1몰이면 1g은 18분의 1이니까 18분의 1 몰이 되는 거예요. 그쵸? 아셨죠? 자, 18g이 1몰이면 1g은 18분의 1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g에 들어있는 분자의 몰수는 18분의 1몰이다 라고 이렇게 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몰 1g에 들어있는 원자의 개수를 구해 볼게요. 자, 이 물 1g에 18분의 1 몰의 물이 있어요. 근데 그 물 하나당 원자가 2개, 1개에서 토탈 3개 원자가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곱하기 3 해준 거만큼의 원자 몰수가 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요 내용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옆에 가가지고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메테인의 분자량이 16이다. 그럼 메테인이 1몰 모여 있을 때 16g이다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런데 메테인이 1g 들어있으면 그럼 몇 몰일까? 자, 16g이 1몰이야. 그럼 1g은 몇 몰이야? 16분의 1 해주면 되니까 16분의 1몰이 되는 거죠. 그래서 메테인이 1g 있다는 건 그 안에 메테인이 16분의 1몰 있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여러분. 물질마다 달라요. 물질마다 물이 1g 모여있을 때는 그 안에 물이 18분의 1몰 있는 거고, 이번에는 메테인이 1g 모여있으면 그 안에 메테인이 16분의 1몰 있는 거죠. 왜냐하면 알갱이 하나당의 질량이 다르니까 1g에 모으는 개수가 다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번에 메테인이 1g 있을 때 그 안에 있는 원자의 개수는, 자, 메테인이 총 16분의 1몰 있는데 메테인은 탄소 원자 하나에 수소 원자 4개라서 5원자 분자죠. 원자 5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럼 곱하기 5 해주면 16분의 5만큼의 몰수의 원자가 들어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 정리해 놓으시면 되고요. 자, 밑에 성분원소의 질량비도 한번 볼게요. 자, 물 분자의 성분원소가 어떻게 질량비로 구성이 되어 있냐. 자, 수소 원소는 2개 들어있잖아요. 근데 수소 원자가 하나당 질량이 1이니까 원자량이 1이죠. 근데 걔가 2개 있고요. 자, 그리고 산소 원자는 하나의 원자량이 16인데 그 산소 원자는 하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2 더하기 16 해서 18g이 나온 거잖아요. 그러면 질량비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2 대 16이니까 1대 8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메테인도 마찬가지예요. 자, 메테인 안에 탄소 원자가 하나 있는데 탄소 원자 하나에 12고 걔가 하나 있어요. 자, 수소 원자는 원자량이 하나에 1인데 수소 원자는 4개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구성 원소의 질량비는 얼마가 나와요? 자, 12대 4니까 3대 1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밑에 표까지 다 완성 마무리를 했고요. 자, 여기서 하나만 정리하고 갈게요. 자, 1g에 들어있는 분자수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분자량 또는 화학식량을 역수로 취해주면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분자량분의 1. 자, 1g에 들어있는 원자수는 분자량분의 1 해서 분자의 몰수를 구했잖아요. 여기다가 해당 원자의 개수를 곱해주면 돼요.
해당 원자의 개수를 곱하면 1g에 들어있는 원자수가 나옵니다. 자, 요거 문제에 되게 자주 나오는 내용이니까 별표 쳐놓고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질량과 관련된 내용 정리했고요. 자, 우리 교재 밑에 동그라미 4번 내용 하나 남겨두고 있는데 그거는 우리 다음 4강에서 부피와 함께 같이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 굉장히 중요하니까 반드시 복습하시고요. 4강으로 이어서 부피까지 정리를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